올해로 십칠 년째 개최를 앞두고 있는 시니어 미인대회는 젊고 아름답게 늙자는 웰에이징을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. 매해 참가자들의 평균 나이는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.
아무래도 오십 세 지나시면 갱년기도 겪으시고 활력도 떨어지실 거 아니에요. 그런 부분에서 건강적인 면에서 아무래도 활력을 찾고 싶으셔서 대회를 많이 지원하시는 것 같아요.
남다른 열정과 활력을 보여주는 참가자들. 탄력 있고 빛나는 피부가 돋보이는데요. 그 비결이 궁금합니다.
수면이 부족하면은 피부가 첫째 피부가 제일 먼저 나타나요. 수면이 충분해야지 피부가 좋더라고요.
식물성 단백질, 콩이라든지 또 우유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섭취를 많이 하고 또 이제 생선류에서 많이 섭취를 하게 돼요.
나이가 들면서 갱년기가 오고 뭐 이러면 콜라겐이 감소된다는 얘기를 듣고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 콜라겐 가루 이런 걸 외국에서, 그때는 우리나라에 국내에 없어가지고 수입해서 먹기 시작했습니다.
아름답게 나이 들기 위한 이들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
젊게 살자!
화이팅!